지금 너무
음,
근데
음.
아니요. 그냥 광고주니까 따로 주세요. 클라이언트 중에서 외국분들이 있긴 해요.
안녕하세요.
죄송한데 영어로 예전부터 클라이언트가 한국말 한국말 그 사람이 전에 군대 나오고 영어를 어떻게 알아요?
음, 먹는 것까지 찍긴 좀 그러니까 인사만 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따 많이 봬요. 네. 네, 이런 곳입니다. 네. 드세요 이제. 예. 아, 예. 캐나다에는 몇 년 사신 거죠?
저는 한 9년 정도 산 것 같아요.
9년 사셨고, 예, 알겠습니다.
네.
준비되셨어? 오, 옷이 달라지셨네.
옷 갈아입으신 거예요?
옷을 갈아입고 오셨어. 아, 서프라이즈 써지는 거예요.
제가 요즘에 살을 좀 많이 그죠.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커팅을 하려고 이번 주 월요일부터 이제 시작을 하고 있어요.
아, 예. 운동을 시작하는 반성해야겠네.
네.
나는 계속 찌고만 있었는데. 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일본 친구들 요 책 많이 봐요? 이 책이 일본에서 이번에 징수에 대해서 책을 계속 찍는다 그래서 감사하죠. 페이스북 친구가 5,000명 중에 1,000명이 일본 친구인데 좋아요도 안 누르고. <laughs> 자, 여기 우리 학원이에요. 자, 오늘 강의 어떤 거 하실지 간단히 말씀해 주세요. 마케팅에 대해서 좀 어떤 얘기 해 주실 거예요?
네. 사실 마케팅에 대해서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제 주관적인 것을 좀 이야기를 해드릴까 하고, 만약에 오신 분들 중에서 마케팅에 좀 관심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지금 현재 마케팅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 자리에서 뭐 컨설팅을 도와드릴 수도 있고, 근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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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하, 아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직관적으로 우리 학원 어떻게 하면 키울 수 있는지도 한 말씀.
그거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아, 예.
근데 사실 조금 알아보고 오기는 했어요, 제가.
그러셨구나.
네.
예. 감사합니다. 예.
그럼 한 말씀 해주셔야지. 오, 목걸이까지. 야, 이게 너무 다르다.
아니, 아까 보니까 너무 칙칙하더라고요, 제가.
응?
<laughs> 그래서
근데 제 옆에 계시면 빛나 보이셔가지고.
아니에요.
그러게 말이야. 아, 오늘 어떤 거 준비하셨죠?
아, 저는 이제 집 정리.
예. 집 정리.
<laughs> 세 번째.
그러게 말이에요. 지금 세 번째 말씀해 주시는데, 집 정리와 또 통역사시니까 조현정 통역사님, 에이미, 예, 에이미조.
네. 네. 네, 에이미조
예, 그래서 에이미 선생님이 많으셔서 에이미조, 조현정, 예.
조현정입니다.
그리고 그 옆엔 김민섭, AMPM, 예, 글로벌이라는, 예, 예, 그렇죠.
네, AMP 글로벌이라는 이제 네, 광고 회사에서 재직 중인 네.
예. 무조건 여기 오시면 팀장 이상이에요.
네.
<laughs> 예, 좀 이따 9시에 아프리카 TV 김대균 토익킹에서 뵙겠습니다. 인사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